안녕하세요. 쭌쭌입니다. 이번에는 추격 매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장대 양봉이 나오면 따라가고 싶으시죠? 쭌쭌도 똑같습니다. 기다려야 하는데 매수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추격 매수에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순간적 충동 때문에 매수를 하게 됩니다. 매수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매수 후 손실이면 손절을 빨리 하는 게 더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림처럼 강한 장대 양봉 후 돌파하는 양봉에 매수를 해버렸네요. 결국 윗꼬리 길게 달고 내려왔습니다. 다음 양봉이 이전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기 때문에 손절합니다. 그래도 미련이 남아서 절반만 손절했습니다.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죠. 다시 하락합니다. 결국 21선 이탈 후 나머지도 손절 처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계좌에 복이 들어와요.